야, 지하 상황이 어떻길래 그렇게 다 터지냐?
이 자식 이거 도주 경로가 다 나와 있구만 이거.
아니 좀 뭐가 너무 많아.
이 자식 이거.
<laughs> 똥을 막 질질질질 싸놨는데.
이거 이 자식 이거. 이 자식은 말이야, 여기서 실패한 다음에 일로 온 다음에 여기로 가가지고 요걸 밟았어. 그 다음에 요로 쭉 가다가 막 돌고 정신을 못 차리다가 요로 떨어지고
<laughs>
얘 누구지? 저기
이
그대로
있니?
실패한
실종이 됐다 이 말이야.
배양기 어디 갔어? 실패한 배양기였던 거?
그거 내가
거기에 우리 춘래 자식 배양.
목례?
아닌데? 걔 여기 세 번째, 이거 두 번째에 있는 물고기였는데? 실패한 거? 그래서 내가 다시 배양 중인데?
진짜? 여기에 배양 중이던 애가 한 명 있었는데 더?
아니야, 이거 제일 첫 번째 터진 거는 이 물고기였어.
우리 춘래 어디 갔어? 우리 춘래 둘째 어디 갔어?
목례?
너의 사실 없던 거야.
몽래
너의
몰라.
셋째.
심리적 불안감이 만들어낸 거지.
난 놀리려고 하는 건 아니야.
아니 분명히 그거 다시
버브라,
음?
재생하고 있었는데?
난 틱탁이나 데리러 가야지.
봄이가 집 가고 싶대.
틱탁아 안녕, 네
틱딱
걔들
친구야.
자유를 주기로 했어.
딱토.
아니, 봄이가 집 가고 싶다고 막 벽에 붙어갖고 막 아등바등거리는데.
오!
어, 왜? 뭐해? 번식했어?
크리퍼라서.
아.
아,
봄이야 안녕?
아이씨, 자고 와야지.
봄이 집 가고 싶대.
에헤, 다 죽어라. 더러운 녀석들.
너였어 괜찮아.
예, 곰.
내가 너 자식 DNA 지금 갖고 협박하고 있어. 빨리 가져가.
닥쳐봐봐. 지금 우리 몽래 밥 줘야 되는데 몽래 어디 가겠으니까 작아서.
어,
배양기 실패.
또 뭐 실패했다.
뭐지? 둘리 엄마인가?
어? 뭐 실패했니?
왜 내 거만 아니겠지 뭐.
이런만 잘하지 않나?
아, 둘리 엄마 다 했나? 저 누구야?
아야. 죽어라.
깜짝이야.
왜 마인크래프트에서 내가 사랑하는 게 생기면 다 죽는 걸까?
저
마음을 버려라 이
누구의
생선
말이야.
그 누구의 뒷동작이
실패했어, 생선.
뭐야.
있어 그래.
아야야야야.
안녕 다리야.
역시 에센스로 키우니까 되게,
너네 주인이 밥 안 주니? 안녕 하늘아. 너는 주인이.
에센스로 키우니까 되게 사랑이 없네.
여기 진짜 한 번 들어오면 농사장 못 벗어난다. 계속 가게 돼.
그치. 나 그래서 어떻게 겨우 나와가지고 지금 광부질하고 있잖아. <laughs>
야, 마, 이 자식이 마.
아씨, 나가. 끼리 풀어줬는데 왜 아직 여기 있니?
겨울이 환생은 뭐야 이거?
어?
겨우
겨울이가.
너무하지 않냐?
겨울이가 사라졌더라고.
티카가 나도 순정이 있다.
뭐야 이 길은.
네가 내 순정을 밟으면 난 그때 임마 이 자식이 살인마가 되는 거야, 이 자식아. 배양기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
응? 뭐지? 내가 보면 먼저 내려왔는데.
그 울타리 하나 부수고 울타리 설치한 다음 떨어지셈.
맞아.
<laughs>
너무 높아. 너무 길.
너무 높아.
어? 내가 사람이 하나도 안 걸 봤는데. 아닌가?
아, 너무 높아서 계단 올라가기 귀찮아.
여긴 또 왜 이러지?
농.
아, 크리퍼.
사코스커스.
사코슈커스.
옛날에 그 향이가 키웠던 악어 아니야?
맞아.
그랬을걸.
아,
되게 크게 자라던데.
맞아.
맞을걸.
어, 엘가다. 엘가야 일로와. 잡았다.
와, 이거 버블이네 공룡 찍었는데
L.
아가.
진짜 명작이다.
진짜?
분명히 크게 자랄 거란 말이지, 여기에.
그거 찍었어? 세 마리 같이 있는 거?
아니, 한번 볼래?
어, 뭐지? 여기 오니까 이상한 초음파를 날려 나한테.
윙, 슈쿠.
그 네스오?
이런 소리가 나.
맞아.
그거
야, 이거.
어?
초과야.
자, 개 잘 찍었다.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가?
응?
음?
아무것도 아니야.
안녕. 뭐야, 누구 키워?
악어.
걔, 걔
샤코슈커스.
아, 그 엘리게이터가?
물에서 키워야, 그, 샤코슈커스? 예전에 향이가 키우던? 그 사람 모가지 물은 다음에 빙글빙글 돌리는 걔?
아, 오.
아,
키워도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멀리서 <laughs> 키우잖아.
오.
광질해야겠다.
자, 여 매놓을게.
철이 없.
자, 됐다.
나 철 많아. 새참 시간이거든? 너 새참할래?
완벽해. 오, 90%.
아니, 잠깐만.
자, 이제 흔들립니다. 나와라. 씨, 나오자마자 물어 떼진 않겠지?
설마.
Hello, motherfucker.
야, 뭐야, 뭐 터졌어?
내 알. 내 알.
어?
알이 터졌어?
천의 마리?
알이 터져?
어?
알이 터졌다고?
뭐?
내 알.
왜?
알이 왜 터져?
가능한 일이야?
알이 왜 터져?
그러니까 알이 터질 일이 뭐가 있...
아니, 가능한 일이야?
칼이, 아니, 칼이 왜 터지네.
내 알.
알이 왜 터져?
어?
알을 어디다 키웠길래 알이 터져?
봐봐라, 여기 몬스터 있다.
아니, 초코 갤러리 근처에서 하나 키우고 있던 거 봤는데.
여기 동굴 있나봐. 왼쪽 나왔다.
뭐? 갤러리? 갤러리는 괜찮아?
아니, 갤러리에 큰 빵꾸 났어.
아, 갤러리!
씨발, 니 갤러리가 중요하냐?
갤러리! 내가 낳은 알이란 말이야, 걔. 걔 내가 낳았단 말이야.
오, 보스!
걔 내 마음으로 낳았어.
아니다, 잠깐만. Creeper 때문에 망가진 거였지? 다시 인벤토리로 들어왔다. 기다려봐, 고쳐줄게.
네.
자.
아싸.
어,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엠종창창.
오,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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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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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주의보, 다이아 주의보.
다이안 초코 아니었어?
이 자식 내놔봐. 어디 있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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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여기, 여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 자식들이, 마, 이 자식이 누가 발견했어?
여기다.
저요.
이 자식이 딱 줄.
이 동굴에 제가 하다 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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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주워봐.
하나, 둘.
이 자식이 몇 개야, 임마.
와, 7개.
이 자식이, 임마, 이거 그런 거야, 임마.
아, 감사합니다.
오.
이 자식이 그 좋은 데 쓰고.
네.
또 creeper 오는 거 아니겠지? 이번 F5 눌려놔야지. 망할 놈들.
뭐야, 저 다이아인가?
<clears throat> 또?
어? 설마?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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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와, 다이아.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게, 임마, 이 자식이, 임마. 이 자식이, 임마.
다이아 왜 이렇게 잘 발견해?
와.
잘 봐, 이 자식이, 임마. 자, 자, 이 자식이, 자, 자, 이 자식이, 임마, 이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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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한번 주워봐, 몇 개야, 임마.
뿅. 아, 8개다.
아, 이 자식이, 임마, 이런 거야, 다, 임마,
감사합니다.
와,
이 자식이, 이게.
와.
지렸다. 다이아 8개.
<clears throat> 타라도 낙뎀 받으려나?
안 받지 않을까? 용암도 낙댐 조금 줄여주지 않아?
어. 자연스럽게 칼을 휘둘러서 타르를 쫓습니다. 아, 없애라 이거 석유. 나무 없어져. 나무들. 아따 질척거린다 진짜.
급식기 근처에서 키워야 되나?
죽어라. 죽어라.
명작.
죽어라 되지, 어서.
일로와, 가자.
봐봐, 꿀 다 빠른 것 같아, 여기.
요거 화석해져, 화석.
화성 있어, 그지? 여기 있네.
일로와.
얘가 좋니? 아니 근데 나 여기 밥이 없는데.
나와라 사슴벌레. 없네 없네.
왜 샤코슈커스 태어났어?
응, 태어났는데
몰래 몰래. 저 녀석 페루나 되기 전에 봐야 돼.
맞아, 귀여운 시절에 봐야 된다고.
작아!
얘
어렸을 때 봐야 되는 거야?
치킨 스톡도
너무 작아서 사진 찍을 수가 없어.
안 먹어.
진짜? 아, 귀여워, 소리.
응.
뿅! 소리 나. 뿅!
완전 잘 찍은 거 있어. 이거 봐.
진짜?
응.
삐.
우.
뾰.
우, 잘 찍었다. 오, 눈까지 잘 나왔어.
그지? 이거 어디 갔지?
응. 여기 벽 안에 꼈는데? 이쪽 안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코너에.
얘는 촉진제 안 받네? 효과를?
아 진짜?
이상하네.
그런 애들이 있구나.
촉진제 효과를 안 받네?
음.
하기야 얘가 촉진제 받아서 난폭해지면은 어우
감당 못해.
걸을 수 없다 이거 살짝.
안돼.
화삽도 어떻게 보면 살짝 오래된 육포 아닐까?
뭐?
뭐?
그거 무릎 뜯고 먹고 사게?
<clears throat> 살덩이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
별로 추천하지는 않을. 그래? 별로 추천하진 않을게, 근데.
저기요, 여기 경매장 주인분 계시나요?
네.
저 여기, 저 이거 물건 하나 팔러 왔는데 이거 좀 해주세요. 이거 좀, 이거 100% 순도 이거 100% 이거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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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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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다. 저렇게 해놓으면 잘 자라겠지?
이거 갤러리에 걸만한 가치가 있는지.
예, 예, 예. 봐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어떠세요? 이거 나름 괜찮게 찍은 거거든요. 연출이 잘 됐어요.
아, 이거 좀 걸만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거 보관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봐, 경매장 잘 된다니까.
여기는 어디야?
경매장 즉시 제보 받습니다.
야, 글리야, 너 지하에서 빨리 나올 생각 없냐?
야, 우리 티라노사우루스 부화는 시켰어?
응? 나 나가려고.
안 시켰을걸?
아니, 아직 그 DNA 그것도 안 했어.
아, 그 실패할 수도 있겠네.
아니 근데 티라노 DNA는 없던데?
아니, 근데 실패해도 DNA는 남아서 상관없어.
아, 없다고?
여기 있는데? 여기 있나 DNA. 뭐 시켜봐야지, 지금. 그만 시켜놓고 알은.
지금 사슴벌레 하나 더 얻으려고 찾고 있는데 잘 안 나오는 애인가 봐.
자,
음.
뭐라 이거 찾았니?
아니.
아, 이게 티라노사우루스야?
우리 밖에 있는데. 어.
아, 이게 티라노사우루스구나. 무슨 카멜레온인 줄 알았는데.
예?
카멜레온.
카멜레온 같이 생겨가지고.
야, 그리라.
뭐야. 아, 이거 아누비스 이거 끼면은 맞다.
나?
이빨 생겼다.
응, 맞아.
뭐야, 얘 누구야?
다리.
다리가 왜 우리 집 여기 이제 캠프까지 왔네.
다리.
여기까지 왔어 결국. 자유를 찾아 떠난 줄 알았는데.
이제 점령당하는 거임? 출발해야지.
뭔 소리지?
아리야.
아, 다리 소리구나.
이거 다 다리 소리야.
어허.
계속 옆에 끼룩끼룩거리는 거.
아, 시끄럽다. 죽여야지.
한번
안돼!
이 정도면 합법이지 않나.
잠깐만 기다려봐.
어, 때리고 있어, 채찍으로.
헐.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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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리고 나갈 수 있어.
아니면 먹이가 됐을 걸 우리들의.
그래, 여기 있네. redstone으로 이렇게 두른 다음에 동상 4개 딱 하면은 된다는 거.
알았어?
이 포스터에 적혀 있네. 떡밥이잖아, 이거.
응, 맞아.
음.
아, 진짜?
근데,
응. 저기 스카라베 끼우는 것도 다 저기 적혀 있어.
아, 개쩐다.
그 다음에 동상 4개 종류는 이런 거란 건가? 번개. 그 다음에 저 벌레는 곰그리를 구했으니까 됐고.
음.
응,
어우.
벌레 하나 더 구해야 되지.
하나만 있으면 될걸.
응, 예쁘다.
딱히 뭐 티라노 키우는데 무조건 필요한 건 아니야.
티라노 탄생 직전이야.
어, 진짜?
길들이려면은 필요할지도.
내 철을 분명히 내가 엄청나게 많이 구웠는데 왜 조금밖에 없지?
야, 안 가? 얘 너 집에 가.
다 빼갔나봐, 누가.
나왔다, 티라노.
그니까.
오, 티란나.
누가 키울래?
동물을 키운다며.
나 키울래.
육식 전문가.
자, 곰그리.
버블이 분명히 여 아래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응.
나.
야, 버블아.
곰그릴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었는데 어느샌가 길을 잃었어.
우와, 티라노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열심히 키울게요.
매모드 얘 집에 안 가.
야, 그리라 너 왜 이렇게
야생인.
어, 왜?
개미굴처럼 파놨니 이거 굴을.
아, 난 그런 식의 글을 좋아해.
안녕. 야, 야.
아과야, 너 좀 자랐다?
안녕.
얘 이름은 뭐니?
제 매모드?
여기서 키우게?
뭐를?
새로운 환경에 도전하는 거지.
이 새끼 데이노니쿠스를 지하 좁아 터진 일자굴 안에다가 지금 키운다고 알을 설치했어.
나쁜 놈인가?
오.
얘 이름은 이제 동굴이야.
동굴에서 키워서 동굴이야?
어.
정말 성의 없다.
걔 어떻게 키우려고 그래? 밥은 어떻게 주려고?
자동 배급기 만들려고.
밥 먹는 거 어떡할 거야? 아.
미친놈이네.
굳이
다 자동배
동굴에서 태어났다고
굶는다.
고기 다 떨어지면.
동굴이라고? 야, 니는 엄마 다리 밑에서 태어났으니까 엄다리라고 지어야 되겠네.
<laughs>
너무, 너무 이름에 성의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엄다리.
그러니까 쟤네 하늘, 달, 별, 봄, 여름, 가을, 겨울인데 왜 걔만 동굴이야?
야, 서울에서 태어났으면 서울이고 대구에서 태어났으면 대구고 임마.
헐, 대구라니까 생선 같잖아.
<laughs>
다 죽은 초코키니.
버섯소하고 그냥 소하고 교배시키면은 버섯소 나와?
그냥 나오지 않을까?
왜가 되긴 돼? 안 되지 않아?
아, 애초에 안. 미안하다, 야. 아유, 안 조지네.
세상에. 계란이 얼마나 영양식인데 그걸 안 먹다니.
진짜 날 주인으로 알고 모르고 이거 자동급식기를 주인으로 아는 거 아니야, 이거?
자동급식기. 자동급식기 주인 썰 푼다. 미안.
뭐야, 누가 아파해?
왜?
누가 아파해?
누가 아파?
응?
우리 애는 안 된다.
저기 누가 금방 죽었어.
뭐?
누가?
뭐?
누가?
모르겠다.
누가 막 연기가 되어 사라지고.
어느 쪽에서? 어느 쪽에서?
여기 다리 밑에서 누가 죽었어.
다리 밑에서? 우리 애는 아닌 것 같구만.
금방. 뭐?
아닌 것 같다고, 아닌 것 같다고.
그리고 쟤 왜 색깔이 났지? 오, 얘 색깔 났네요? 원래 이런 색깔 아니었는데.
왜? 우와.
이건 해골이고. 근데 애 죽었으면 뼈 같은 거 나오잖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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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파라.
악어
아,
사진 찍으려고 들어왔다가.
죽었나봐.
어, 촌애가?
악어 죽었다.
헐, 악어? 그, Alligator가였나?
헐.
아니, 악어.
그,
사코슈커스?
악어 죽었다. 악어가 죽었다, 악어.
헐.
여기 물고기 너무 깡패해요.
샤코스코스 죽었어요.
다가오니까 물어. 샤코슈커스도 분명히 쟤한테 죽었을 거야. 성격 너무 더러워서.
오, 여기 알 많이 나왔다.
오.
오, 뭐 알을 낳네, 진짜?
알?
오. 얕은 알에서 막 이렇게 막 있다가 지들이 알 낳았어, 막.
알라?
아, 악어 죽었네.
신기하네.
아.
오, 뭐 실패한 거야?
알로가.
알로 실패했는데 좀비 피그맨 나왔어.
뭐지? 야, 니 그거 나왔다. 저 관광객.
근데 이 가물치들 번식 조건이 뭔지 모르겠네.
응, 기다려봐. 내가 두고 왔나? 아, 여기 있네. <laughs> 내 통장에 있었어.
뭐야, 이씨.
악어를 기원해서 전혀 끼니 낄 일이 없는 곳을 만들어줘야지.
응, 테리지노사우루스 우리가 예전에 키웠던 애네.
됐다. 이러면 이제 죽을 그게 없다고. 이제 죽을 수가 없어. 너희들은 이제 어디에 낀다는 것 자체가 용서가 안 될 정도의 지금 디자인이라고.
그 정도야?
자, 이러면 절대 낄 수가 없겠지?
정감사.
버블이 좀 실크터치 좀 얻어야겠다.
오! 초코야.
왜?
둘리 엄마 땅 타입 만들어줬어.
땅 타입. 둘리 엄마 원래 땅 타입이잖아.
진짜? 그럼 진짜 둘리 엄마네.
어, 뭐야, 뭐 터졌,
뭐야? 어디야?
어? 물 안에서 터졌어, creeper.
어디야? 아, 그래?
아, 뭐야?
응. 맞으려고 물어봤는데 말 안 하길래 그래서 한번 때려봤어.
여기 있어. 둘리 엄마.
브라키오는 진짜 크던데.
그니까. 얘는 어떻게 키워?
쟤는 뭐야?
맞아, 저기서 키우자. 저기에 울타리 쳐서.
아, 여기. 아, 여기.
저기 울타리 쳐서.
그래, 저 나무 저건 먹어도 되니까. 저 너무 커서 문제라고 저거.
마침 딱 좋네.
잘 됐네.
음.
저기 하나 만들면 되겠네.
뭐?
뭐, 뭐라?
어?
아니야. 행복하니?
칼이랑 막 다 싹 다 붙여. 몸에도 바르고.
천의 힘이 활이었나?
힘? 활.
활이지.
활.
활.
활. 왜 힘뽀 나왔어?
아, 힘 3에서 좀 있으면 뽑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럼 잘 나왔네.
날카로움 3. 날카로움 5 만들고 싶은데. 어, 뭐야?
어흠.
어, 니 괜찮?
야, 너희들 좀 움직여, 새끼들아. 왜 여기에 계속 있어?
거기다 다 3 만든 다음에 다이아삽에 넣어줘.
와, 얘는 알도 크네.
자, 다 했어.
이렇게.
와, 이거 7이나 나가네.
하지마.
이렇게 식으로 하면.
나온다!
대사기야.
나왔어?
브라키오!
오, 브라키오.
브라키오 나온다!
아, 축하해. 나 알 흔들리길래 사진 찍으려고 했거든?
응.
응.
근데 사진 찍으면서 때려가지고 알 깨졌어.
아!
어,
다시 해야겠네.
다시 설치했어, 이씨.
아이고.
뭐야, 너무 작은데?
처음엔 작지 않아?
우와, 풀 다 먹고 다녀, 얘.
풀킬러야? 뭐야, 나무 묘목도 먹네?
야, 들이라 묘목 다 먹어.
그 정도로 다 먹어?
음.
하긴 묘목도 먹으니까.
배가 많이 고픈가 봐. 다 먹어 다녀.
와.
거북이네 옆집은 누구야?
우리는 옆집.
초nem?
응.
초코.
잔디를 좀 키우고 싶은데.
잔디를 키운다라 참 어려운 고민이다. 근데 더 크면 10줄이야 될걸.
아, 끔찍하구만.
어따 많이 먹는다, 씨. 야, 이거 나무
어.
나무 어떻게
음.
어,
캐지 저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진짜?
왜 안 먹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제 먹는다.
먹어?
아, 벌써 질린 줄 알았어.
벌써?
먹을 게 없어서 먹는 게 아닐까?
태어난 지 얼마 됐다고.
<laughs>
먹을 게 없어서 개라도 먹는 거지.
뭐야? 얘 왜 이렇게 커?
응, 어디? 뭐야, 저거, 저 모기야?
와, 얘 왜 이리 컸어?
꼈나, 얘?
예, 괜찮아. 저기서 밥 잘 먹겠지.
와, 티라노임?
안녕.
얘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뭔 소리야?
어, 최종, 뭐야, 아, 눈 있구나.
우리 태어나자마자 밥을 엄청나게 먹고 있어.
오, 탔구나.
이러니까 당연히 못 움직이지. 이러니까 <laughs> 당연히 못 움직이지. 저 얼마나 큰 거야?
좀 더.
와, 씨, 진짜 크긴 하네, 씨.
아, 수블럭 돼 보이는 것 같은데? 오, 와.
야, 일로 와. 자, 널 데리고 좀 저쪽으로 가야겠다.
내 나무로 가리게 만든 건 뭐야?
그러니까 저게 뭔지 모르겠어.
아, 저 원주.
아직도 만들고 있는 것 봐.
넘었다.
저 한참 걸릴걸.
아, 됐다.
와, 진짜 크다.
와.
사이즈 대박인데?
와,
치킨 스톡으로 키웠어?
와, 진짜, 아, 진짜 힘드네.
제가 또 필요하면 어떻게 치킨 스톡으로 키워서?
아, 얘는 초식이라서 초식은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주식이라. 순해, 애가.
순해.
잠깐만, 키가 안 돼서 잠깐만 깨모 좀.
다행이야.
하늘이 왜 이렇게 우중충해?
티라노는 어디 있어?
아직 만들고
티라노 지금 나
아직까지 지금
있어, 우리.
집 만들고 있어.
키울 만한데 만들고 있을걸?
잔디가,
초코네 공룡 이름이 뭐야?
브라키오?
어.
음.
둘리 엄마.
어?
에.
에, 에, 에.
아니지?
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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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엄마.
에오.
아하.
아,
음.
마드.
설마 했잖아. 나 잠깐 초코, 어? 설마 했잖아.
아, 개빡쳐! 아, 아,
뭐야?
뭐야, 또, 뭐야, 뭐 실패했는데?
개빡쳐.
티라노 더 해야지.
몰라, 익룡 실패한 것 같은데? 오, 얘는 좀 변종인데 색깔이 좀 다르다?
어.
개빡친다. 울타리 만들었네, 울타리. 나, 울타리 못 만들었어.
안 돼.
21개다.
많어.
초코, 우리 춘례존 구경하고 올래?
그래?
그거 뭐 부셔야 되는 거 알지? 부시고 왔네. 내가 나중에 부실게. 안녕.
뭐야?
안녕.
탄생도 있어?
사진 다 찍어놨지?
왜?
헐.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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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마음 아프다.
미친놈인가? <laughs>
어떡해.
아씨, 나 라일락 넣어주고 갈게.
아, 존나 슬프다.
타코다고. 아, 슬퍼라, 씨. 아, 슬픈다. 슬퍼라, 이씨. 아, 성장 과정이 다 있어, 이씨.
<laughs>
아.
헐, 춘리야.
두 마리였어?
랜선이, 랜선이
근데?
아니야.
몽해.
자, 동래하고 몽래하고 춘례야. 춘례가 첫째고 둘째가 몽래고 셋째가 동래야.
근데, 아, 그래?
동네에서 있구나.
갓 태어났어, 동래는.
어? 님들 브라키오 자는 거 보셈.
왜?
잘 자냐?
대박.
어! 티라노 나왔다. 오.
귀엽다. 아, 맞아.
근데 저희.
초코 아래쪽에 초코 브라키오 찍어놨. 2층? 아마?
오, 괜찮은데.
잘 찍는다고.
이 사이코패스 관 이거 좀 없애면 안 되나?
좋아, 좋아.
아, 나 저거 오늘, 저거 사진 작가님이 오늘 피곤해서 골아 떨어지셔가지고.